샬롬! 오늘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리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Day thirty-four, 종의 마음으로 생각하기. 진실한 종, 종의 마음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실한 종의 마음은 무엇일까? 늘 생각하시고 점검하시고 다시 돌이키시는 평생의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실한 종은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을 더 생각합니다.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지요. 이타적인 삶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있는 일일 것 같은데요. 어느덧 내가 이웃을, 지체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마음이 아팠겠다. 답답했겠구나. 음, 뭘 좀 도와주면 그 마음의 위로를 받을까? 어떻게 하면 좀 영적인 도전을 받을까? 이렇게 하면 말씀이 들려질까? 저렇게 할 때 주 안에서 잘하게 될까? 내가 당면한 현실은 신속히 하나님께 맡기고 지체들, 타인을 위해서 함께 고민하고 마음고생하고 어떻게 도울지 기도하며 궁리하고 또 실제로 찾아가고 하는 시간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이지요. 자녀나 남편이라는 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는 나 중심으로 내가 만족하는 남편과 자녀를 생각했다면 점점 나의 마음은 내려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서의 남편과 아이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이타적인 삶입니다. 여러분들께 또 제게 이러한 이타적인 삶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가능해졌던 것일까요? 하루아침에 체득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의하면 이 만나는 나를 낮추시고 줄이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합니다. 무엇으로부터 나를 낮추시고 무엇으로부터 나를 줄이게 하신 걸까요? 높아진 나, 나로 가득 찬 나로부터 나를 낮추신 것입니다. 나로 나로 끊임없이 나로 향하는 자기중심성, 자아로부터 굶기신 거예요. 줄이게 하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시고 줄이셔야만 나는 하나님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기심과 자기 중심성으로 드글거리게, 드글거릴 때는 그런 나는 하나님을 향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시고 굶기신 후에, 줄이신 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나에게 먹이실 수 있었던 거예요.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내 중심성, 내 이기심, 나로 나로 향하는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사는 것, 하나님에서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 하나님으로 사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 사는 것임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서 만나를 앞에 두고 그 말씀을 먹으며 씹어 먹으며 만나를 씹어 먹으며 나를 고집할지 부인할지 선택하는 것이지요. 날마다 순간마다 나를 위할지 타인을 위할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나를 내려놓고 말씀을 쫓아 십자가를 지고 타인의 필요를 섬기는 종, 이것이 주님을 닮은 신실한 종의 모습입니다. 종의 마음입니다. 진실한 종은 주인이 아닌 청지기 같이 생각합니다. 청지기란 종의 신분으로 주인의 소유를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부여하시고 허락하신 자원들은 그러니까 나의 것이 아니네요. 하나님의 것이네요. 음, 이것을 인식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깨닫게 될 때는 놀라운 자유가 임합니다. 남편도 자녀도 재능, 또 돈도 관계도 심지어 교회도 실소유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이 계시다는 것이 오히려 기쁘지 않습니까? 굉장히 안도감이 드는데요. 그저 주인께서 원하시는 대로 해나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내 자녀를 어쩌려고 하면 고민이 깊어져요. 고민만 깊어집니다.
해도 열매가 없고 말이죠. 음. 그런데 주인께서 원하시는 대로만 하면 되니 얼마나 이게 쉽고 가벼울까요? 책임과 그 책임의 결과에 짓눌릴 필요 없이 그저 주인만을 믿고 따르면 되니 진정으로 자유롭습니다. 주인이 옳다 하는 것이 종에게 옳은 것이고 그 모든 책임 또한 온전히 주인의 몫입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좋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 되어 주시니 기쁨으로 기꺼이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실한 종은 자신의 일에만 집중합니다. 신실한 종들은 다른 종들의 사역과 비교하거나 비판하거나 경쟁하지 않습니다. 다 한 팀에 속해 있고 우리의 목표는 팀의 승리, 즉 아버지를 높이는 데 있기 때문이지요. 종들끼리 경쟁해서 그중 한 종이 이긴다거나 종들끼리 시비가 붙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우리 팀의 목표는 아닌 것입니다. 아마 사단의 목표 아닐까요? 우리의 할 바는 각기 맡은 일을 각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의 특별함을 따라 독특하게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사명도 각자고 부르심도 각자입니다. 은사도 각자입니다. 주인의 다른 종을 평가하는 것은 나의 일이 아니에요. 또한 다른 종들의 비판에 방어하는 것도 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처리하시도록 말씀과 기도 가운데 맡기시고 나는 또 담대하고 힘차게 여정을, 사역을, 섬김을 계속해 나가면 됩니다. 아멘. 진실한 종은 그리스도 안에 정체성을 둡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나를 미리 아셨고 미리 정하셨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의롭다 하셨습니다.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성령으로 인치셨습니다. 나의 형질이 이루기 전에 나를 보셨고 주의 은밀한 중에 지으셨고 모태에서 나를 조성하셨습니다. 또한 예수 안에서 나를 구속하시고 의롭다 하셨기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틈도 없습니다. 사단의 참소 무력할 뿐이에요. 삼위 하나님의 완전하신 수용, 완전한 용납, 그 완전한 기쁨 안에 내가 있습니다. 누가 나를 대적하고 고소할 수 있습니까? 누가 나를 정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끊을 수 있겠, 있겠습니까?
우리의 의미와 가치를 그들의 잣대로 재는 것에 무관심해져야 합니다. 그 잣대를 두려워하지 말고 멀리 물리십시오. 우리와 가치, 우리의 가치와 정체성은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두고, 성령 안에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두고 다른 이들의 기대와 잣대로부터 자유롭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또한 우리는 그 잣대를 가진 자들, 우리를 비판하고 평가했던 이들을 진정으로 비로소 섬길 수 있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귀히 여기심을 받는 것이 진정한 저의 기쁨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기에 저절로 섬겨지는 것이 있습니다. 절로 섬김이 됩니다. 그렇게 섬긴 것인데, 그래서 섬긴 것인데, 되려 하나님께 귀히 여김을 받으니 하나님 더욱 섬길 수 있도록 성령으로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보다 구체적으로 열매 있는 섬김이 될 수 있도록 더 기름 부어주시고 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